소세지 야식.
사랑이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인생이 그렇지 뭐.
소세지 야식. 근데 매울 줄 알았는데 안 맵네.
안 매워, 케첩이야.
음.
계란찜 먹어봐. 이게 만약에 간이 괜찮다면 계량했거든.
응?
계량했거든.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그냥 하면 될 것 같아. 어때? 짜?
아니, 안 짜.
싱거워?
난 싱거워.
소금을 난 좋아. 300 넣었거든. 이건 딱 좋지.
응.
먹기 딱. 그냥 먹기엔 내 스타일 아니고.
잘 익었다, 계란.
응. 봤어? 설거지 한 개도 안 만들고 저녁 만든 거.
달다, 와.
달아? 나 지금 핫도그 먹고 먹어가지고.
내가 아까 그 소리 하려고 수박 잘라달라는 그거 왜 먹냐 그러려고 그러더라.
먹고 싶었는데?
먹고 먹어야 수박 아무 맛도 안 나잖아.
아니야. 수박맛 나. 아, 배불러?
왜?
응?
왜?
아니, 아직 배불러.
이거는 뭐 부모님 둘이가 얘기할 게 아니라 그냥 정민이가 독립을 해서 사실 보증금 있잖아요.
나와.
그게 바로는 안 되더라고. 나중에.
음.
먼저 시작하고 경험한 사람으로서 제가 느끼고 그때까지 축적시켜온 저만의 노하우들을 직접 적용하고 또 프로듀싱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아, 역시 생라면은 신라면이지.
거의 한 20년간 프로듀서를 맡게 된 방지혁 프로듀서님은 저는 감회가 굉장히 새롭습니다.
그치. 넷플릭스 연결하는 거라고?
응.
우리 그거 뒤에 꽂혀 있어. 똑같은 거.
똑같은 거야?
응.
야, 너 요즘 이게 코로나 때문에 외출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하지 않아?
안 좋대요.
인증번호가 안 와. 왔다.
저수지 거기에도 나왔던 아저씨잖아.
매트릭스.
응.
Mr. Wick, you shouldn't be here. I was almost out. Please, there's still time.
I'm afraid our friend here is off limits. But he's ex.
하이브리드 레인지 세럼. 황금올리브.
오늘은 알리올리오 만들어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동상은 지난해 12.12 군사반란 40년에 맞춰 서울 광화문 광장에
간이 어때? 좀 싱겁나? 이거 소금 되게 많이 넣었는데.
안 싱거운데?
안 싱거워?
난 후추 넣어서 안 싱거운 것 같은데.
맛있는데?
맛있는데?
나 요리에 좀 소질 있나 봐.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정확하게 무슨 맛이라 표현 못 가.
응.
화물차 뒷부분에 아무 표시가 없어 일어나는 일인데요. 자칫 두 차가 화물차
사고를 줄이려는 여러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왕눈이 스티커를 붙인 화물차 6명으로 10년 사이 가장 적었습니다. 그런데 사망 원인 중 화물차 사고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차량 내 이산화탄소 농도를 재서 아예 졸음운전을 막.
처음부터 막막했습니다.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정부에서 놔둔 것도 있고 좀 막막하니 참 주말에 이제 조금만 부산해도 제가 뭐 어떻게 대출을 해야 되고.
주변에서 정나온 이들에게 지원금을 받으러 가는 것도 금전적으로 부담입니다. 항공기 부품을 만드는 업체들까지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치? 세금 안 내고 돈 받잖아.
창고엔 재고가 가득했습니다.
60대 넘으면.
절반 가까운 직원이 휴직에 들어갔는데 다음 달이면 거의 모든 직원이 쉬게 생겼다고 합니다. 먼저 박영우 기자.
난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못 먹겠다.
응. 남겨.
4년 전이면 2006년이죠. 그때
많이 먹었지 이 정도면.
아, 남겨. 두 번 다시는 안 만들게.
맛있다. 근데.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치 것 아니냐라는 적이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살쪘어 확실히. 볼에 느껴지는 이 느낌이 달라.
아, 왜 딱, 좀 살짝 딱딱해졌다. 조금 더 구해. 좀 더 구울까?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네?
먹기 싫으냐?
제가 뭐라 했나요? 베이킹 파우더?
아니, 되게 곱게 갈려있는.
아. 소리가 장난 아닌데.
미쳤.
미쳤어? 자기야, 지금 하나 더 구워봐. 끊기면 안 되니까 지금 구워.
아, 두 번째는 자기가 해.
날로 먹냐?
짠을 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 먹었으니까 짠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미쳤다. 근데 너무 맛있는데?
Anyways, I would have added in the retro to make him stealth mode.
근데 너무 위험한 아이다.
우선 그냥 오늘은 한 개로만 참자.
와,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빵 좀 더 사야겠지?
응, 사나. 얼리면 되니까. 네.
아, 진짜 헬로네이처 때문에 한 달에 돈을 얼마나 쓰는 거며 살은 얼마나 찌는 거며.
아, 잘 먹었다.
오늘 헬로네이처에서 장본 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블루베리 샀는데 이거는 와플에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고, 이거는 슈가 파우더. 이것도 핫케이크나 와플에다가 이렇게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샀고, 그 다음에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며칠 전에 비버님이랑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4개를 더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180도에 한 15분, 15분씩 돌린 다음에 그 위에다가 아이스크림 올려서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4개 더 샀고, 그리고 요거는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후기가 엄청 좋더라고요. 스모어 오간 멜로? 저는 근데 머시멜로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후기빨로 산 건데 이것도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제가 후기 남기도록 할게요. 저희가 주먹밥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주먹밥 안에 넣어서 먹을 양념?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를 샀어요. 하나는 야채 맛이고 하나는 버섯 맛. 그래서 오늘 주먹밥 해 먹을 건데 그때 이거 넣어서 먹으려고. Extra virgin olive oil spray. 오일 스프레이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그냥 버터 스프레이 타입 있었는데 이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하나 구매를 했고요. 요즘 우려 먹는 거에는 다 이 다시팩을 쓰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유부초밥. 요즘에 두부 유부초밥 그렇게 많이 해서 다이어트식으로 많이 드시는데 저는 그렇게 먹을 것 같진 않고 그냥 밥에다가 이렇게 유부초밥 해 먹으면 간단하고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하나 샀고, long smoke 소시지. 밥 반찬으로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한번 구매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스프레이 크림. 와플 이런 거에 빠져가지고 <laughs> 아이스크림으로는 부족해가지고 이것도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샀는데 이거는 냉동 보관인가? 오늘은 쿠캣 떡볶이랑 로시 당면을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일단 고춧가루 조금 더 넣고 그러면 설탕을 조금 더 넣을까? 저녁은 분식, 떡볶이 튀김, 주먹밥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네. 이거.
맛있다.
음,
당면.
음. 목 안 잡히니까. 애들이 막 낚시를 잘하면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그러니까 얘도 그렇게 됐었어야 되는데 왜 얘는 그렇게 안 됐지?
진짜 달아.
아까 고구마도 있어.
지대로네 진짜. 너무 맛있네.
맛있어.
요즘에 보면 나가서 먹을 필요가 없지? 아, 이거 좋은데 너무 먹기가 힘드네 이거. <laughs> 당면. 한 반 정도 두께였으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알아들어?
이거 뭐 저번에 공효진 왔을 때부터 계속 쓰던 말이야.
<laughs>
배불러.
응.
야, 봐봐. 아이고, 얼굴 다 튀고 아주 그냥.
이거 뭐 엄청나. 계속 나. 다 스트레스 때문에. 빌어먹어. 까치마.
슈가 파우더랑 안 그러나?
슈가 파우더라고 하는데. 미쳤네. <laughs> 아, 이건 진짜 발을 들이지 말랐어야 될 맛이다 진짜.
들이 지키고 있고요. 감시 카메라 여러 대로 감시하고 있으며 일반인에게 허락되지 않은 콜라의 레시피가 담긴 비밀
음? 뭐야?
일반인 접근 금지, 베일에 쌓인 출입 제한 구역 10위.
겁나 맛있네?
하나 둘씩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아,
알고 보니
나 이거 두 개씩 돌리려고 그러다가 살찔 것 같아서 하나만 돌렸는데 하나만 돌렸어.
무분별한 생체.